감각 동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머리카락을 생각하고 feel, feel, 어떠어떠한 느낌이다. feel은 이거는 촉감, 감촉이란 말도 있고, 그 다음에 느낌, 그 다음에 직감, 육감, 감, 감각 이런 의미로 명사로 쓸 수도 있겠습니다. 머리에 feel, 머리에 feel이 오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서 feel, feel. 이 번은 눈 생각하고 뭐뭐하게 보이다, look, look. 삼 번은 귀가 되겠습니다. 뭐뭐하게 들리다, 소리, 음 이런 말도 있지만 sound, 뭐뭐처럼 들리다, 뭐뭐하게 들리다. 사 번은 코에서 냄새 맡는 걸 연상을 하고 smell, 어떻게 냄새가 나다, 뭐만 냄새가 나다. 오 번은 혀로 맛을 보는 것을 생각합니다. taste, taste, 어떻게 맛이 나다, 뭐뭐한 맛이 나다. 그러면은 단어들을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속에서 단어들의 쓰임을 살펴봅시다. The boy felt embarrassed. 그 소녀는 felt, 느꼈습니다. Feel, feel 동사의 과거 형태가 되겠습니다. Embarrassed, embarrassed는 당황한, 당황한. 그 소녀는 당황하게 느꼈습니다. The boy felt embarrassed. 이 번 He looks happy. He가 주어고 looks 삼 인칭 단수현정 동사, 그 다음에 happy가 행복한이라는 형용사로 이 형식 문장입니다. He looks happy. 행복하게 보입니다. 삼 번 That sounds great. 그것은 great, 훌륭하게 들립니다. 좋아할 때 that sounds good, that sounds great, that sounds wonderful. sound가 뭐뭐하게 들리다, 뭐뭐처럼 들리다. Great은 큰, 거대한, 훌륭한, 아주 좋은. 사 번 This bread smells good. 이 빵은 smells good. This bread가 삼 인칭 단수니까 현재형 동사에 s를 붙였습니다. 이 빵은 smells good. 좋게 냄새가 납니다. 좋은 냄새가 납니다. 오 번 The fish tastes bad. 삼 인칭 단수 현재형 동사입니다. 그 물고기는 상한 맛이 납니다. taste는 어떠어떠한 맛이 나다, 어떠어떠하게 맛이 나다. bad는 나쁜, 상한.
그 물고기는 상한 맛이 납니다. 그러면은 앞에 나오는 감각동사들을 사용을 해서 이 형식 문장, 어, 불완전 자동사로 쓰인 감각동사들을 사용해서 이 형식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그는 편안하게 느꼈다. 그는 he, 그 다음 느끼다 feel, 동사의 과거는 felt, felt 편안한은 comfortable, comfortable. 형용사 와서 이 형식 문장입니다. He felt comfortable. 이 번 그녀는 창백하게 보였습니다. She를 주어로 해서 이 형식 문장 만들어 봅시다. Look 동사 씁니다. 과거니까 ed 붙이고 she looked 창백하는 pale, pale. She looked pale. 그의 목소리는 이상하게 들렸다. 그의 목소리니까 his, his voice 뭐뭐하게 들리다 sound 과거니까 ed를 붙여줍니다. Sounded strange. His voice sounded strange. 사 번 이 파이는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This pie. This pie 냄새가 나다. Smells 삼 인칭 단수 현재형 동사 smells delicious. 오 번 그 죽은 신맛이 납니다. The soup. The soup tastes sour. Sour 신. The soup tastes sour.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화가 난 느낌이었다. Feel 동사 사용해서 he felt 뭐뭐한 느낌이다. 어떠한 느낌이 들다. 화가 난 angry.
형용사를 써서 이 형식 문장을 만들어야 됩니다. He felt angry. 그녀는 피곤하게 보였다. 그녀는 she 보였다. Look 뭐뭐처럼 보이다. 이리 붙여서 보였다. She looked 피곤하는 tired. She looked tired. 그녀는 피곤하게 보였습니다. 삼 번 그것은 정말 어렵게 들린다. 그것은 정말 it 그것은 뭐뭐하게 들리다 라는 표현이니까 sound it sounds 정말 어렵게 really difficult. It이 주어가 되고 그것은 sounds 뭐뭐하게 들리다 difficult 어려운 정말 difficult 앞에 부사를 써서 really difficult 정말 어려운. It sounds really difficult 그것은 정말 어렵게 들린다. 사 번 이 꽃은 단 냄새가 납니다. 어떻단 냄새가 나다 smell을 써서 문장을 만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This flower smells sweet. This flower smells sweet. 삼 인칭 단수 현재동사 써주면 되겠습니다. 오 번은 이 아이스크림은 맛이 달다. This ice cream 맛이 어떻다다, 어떻다게 맛이 나다 할 때 taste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s를 붙여서 This ice cream tastes sweet. This ice cream tastes sweet. This ice cream tastes sweet. 그 다음에 여기서는 like 전치사 like와 같이 사용되어서 일형식을 만든 문장 형태가 되겠습니다. He felt like a prince. 그는 뭐뭐같이 뭐뭐처럼이 like, like입니다. 왕자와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는 왕자가 된 느낌이었다. Feel like 뭐뭐와 같은 느낌이 들다. Felt like 뭐뭐와 같은 느낌이 들었다. 이 번 He looked like an angry lion. 그는 뭐뭐처럼 보였다. An angry lion. 화가 난, angry는 화가 난, 화가 난 lion, 사자와 같이 보였습니다. 삼 번 They sound like very bad kids. 그들은 sound like 뭐뭐처럼 들리다. Very bad kids, 매우 나쁜 kids, 아이들처럼 들립니다. 그들이 매우 나쁜 아이들인 것처럼 들린다. 사 번 She smelled like sweet fruit. 그녀는 달콤한 과일과 같은 냄새가 났습니다. She smelled like sweet fruit. 달콤한 과일과 같은 향이 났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 번 It tasted like pizza. 그것은 taste 어떠어떠하게 맛이 나다. Tasted like 뭐뭐와 같은 맛이 났다. 그것은 피자, 피자와 같은 맛이 났습니다. 피자는 발음은 pizza, pizza. It tasted like pizza.